한국은 전반 종료 직전 네이마르 주니오르에게 프리킥골을 헌납한 데 이어 후반 시작 사 분 만에 오스카에게 골을 내주면서 결국 영 위로 패했다. 브라질은 그야말로 격이 다른 개인기와 패스워크, 압박을 선보이며 매끄럽게 경기를 풀어나갔다. 크로아티아전 때는 그나마 슈팅 찬스도 잡고 득점도 성공시켰지만 브라질 상대로는 한 번이라도 슈팅 기회를 가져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겨웠다. 실력 차이가 월등해서 상대 수비수와 일 대일로 맞섰을 때 제대로 풀어내는 선수는 없었다. 그나마 헐크와 조가 컨디션이 별로라서 대량 실점은 면했다. 한국은 약팀이 강팀을 상대하는 전형적인 역습 전술에 강한 몸싸움을 통한 압박 축구를 구사했는데 특히 네이마르 주니오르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심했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고생고생해서 막은 네이마르는 프리킥 찬스에서 말 그대로 프리하게 골을 성공시켰다. 전반 내내 거친 압박을 펼치던 한국팀은 후반이 되자 체력이 방전되었고 후반에 교체 투입된 이근호나 손흥민 등이 개인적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도 개인적인 활약선에서 그쳤다. 화제의 중심에 있던 기성용은 오스카에게 탈탈 털리고 탈압박이 안 돼서 경기 내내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했다. 볼점유율도 삼 칠로 압도적으로 밀렸다. 지동원은 명백하게 실전 감각이 떨어진 듯한 모습을 보이며 삽질을 남발했다. 구자철 역시 공미와 수미를 왔다 갔다 하는 최근 상황 때문인지 부진했다. 그나마 이청용이 좋은 돌파를 몇 번 선보이며 활약한 편인데 브라질도 이걸 알고 이청용 쪽으로 향하는 패스와 이청용을 철저하게 틀어막았다. 경기 후 반응은 대량 실점이 없어서 다행이었으나 경기 내용은 형편없었기에 얻은 것은 별로 없었다는 의견이 대부분. 이날 경기에선 유달리 우리나라 선수들의 거친 반칙과 플레이가 많이 나와서 이에 대한 비난 여론도 매우 거센 편으로 대체적으로는 좀 거칠긴 했다. 네이마르가 불쌍하다는 의견이 많다. 브라질 언론의 경우 자국 선수인 네이마르의 집중 견제에 대해 강도 높게 비난했다. 이날 첫 번째 실점 관련해 갑론을박이 많은데 굉장히 교묘하게 먹힌 골이라서 수비진을 탓하기는 곤란하다. 프리킥 상황에서 벽을 세우고 있던 기성용이 점프하지 않은 머리 위로 네이마르의 슛이 스쳐갔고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갔다. 넷상에서는 기성용 탓, 정성룡 탓 반반으로 의견이 거세지만 네이마르가 잘 찼다는 의견도 많다. 애초에 이 경기 자체가 수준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났다. 한국은 별수 없이 브라질 특히 네이마르는 공만 잡았다 하면 반칙으로 끊어댔고 반칙이건 뭐건 일단 경기 내내 수많은 스루패스와 드리블을 커트해냈다. 오스카르에게 추가골을 먹힌 부분은 확실히 치명적이지만 오스카르는 본래 공격 전개보다는 이러한 이선에서의 침투가 막강한 선수고 웬만한 빅클럽이나 강팀들도 막기 힘든 선수인데 홍정호와 김영권에게 못 막았다고 욕지거리를 하는 것은 지나친 비난이 될 수 있다. 애초에 오스카도 전반전 내내 잠수를 타다가 후반전에 한 번의 침투로 골 넣어서 평가가 달라진 것이다. 공격진과 미들진도 선수들에게 책임을 돌리긴 못한 게 사전에 약속된 플레이는 없고 그저 개인 능력밖에 없었는데 실제로 경기 후 브라질 대표팀 감독 루이스 펠리페 스콜라리는 한국의 패인은 너무 잘하려고 했다며 나쁘지 않은 인터뷰를 했다. 다만 이건 상대가 너무 강하다는 점에 대한 설명일 뿐이고 이 영 스코어로 잘 막아냈다며 자위하기에는 경기 내용 자체는 형편없긴 했다.